안녕하세요. 오늘 10월 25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알트코인은 아파트 앱토스 APT로 선택했습니다. 화면 보면서 이어갑니다. 앱토스 관련해서는 지난 이제 솔라나 대항마로서 솔라나가 약세를 보일 때부터 강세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을 했었고요. 최근 이제 저희들이 올려드린 강세 종목에도 꾸준히 올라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사도 보니까 오늘 자 기사에 앱토스 재단 플록과 협업 무브 위한 AI 기반 툴 개발, AI 쪽에도 또 연결고리를 찾고 있긴 한 것 같아요. 차트적으로 살펴보면 주봉에서의 움직임들을 보면 사실 24년도 움직임이 상장 23년도 상장 이후에 나왔던 22년도 그리고 말에 하고 23년도 저점 이후의 움직임들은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냈었고요. 초기 움직임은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냈고 상위 그룹에 포함됩니다. 상위 그룹에 당연히 포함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10월 달부터 나왔던 움직임들이 앞 고점을 재확인했죠. 앞 고점을 재확인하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 놨다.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24년도 조정이 이어졌고요. 27,740원 고점에서 6,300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강한 상승세, 다른 종목들보다 주봉의 움직임이 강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모습을 보면 주봉에서 52평 위로 종가 회복이 나왔죠. 나오는 과정에서 주봉에서도 확인되는 거래량 급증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을 동반한 움직임이 나왔죠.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주봉에서 52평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지, 그러니까 좀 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잖아요. 이런 경우에 지금 현재 52평 공략이 안 된 종목들이 있고, 이렇게 52평이 주봉 52평 위로 올라간 종목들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스탠스로 봐야 되는지를 포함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52평의 안정적인 지지 유지 여부를 우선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모습에서의 주봉 움직임들은 대략 15,000원 구간대에 주봉의 종가가 확보되는지 여부, 그러니까 여기 뭐 14,490원 위에서 종가 확보되는지 여부를 중심으로 좀 보시라. 여기 위로 올라와서 지지받으면 추가 상승도 가능한 한 자리긴 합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먼저 주봉 종가 여부부터 먼저 체크하시고, 이 종가 확보 여부와 상관없이 만약에 종가를 확보하면은 조정폭이 조금 더 좁을 수 있고요. 종가 확보에 실패하면 조정폭이 조금 더 커질 수 있다. 그런 부분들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일봉 차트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요. 자, 일봉 차트에서의 24년도 3월달 고점과 여기 절반 17,000원대를 결국에는 회복을 하느냐 여부로 살피시면 되고요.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추가 상승을 위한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근데 여기가 지금 일봉 차트를 보면 지난 4월달에 조정 구간에 거의 뭐 급락 분위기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 구간에 대한 공략들이 나올 때는 급등으로 전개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물론 이제 무조건 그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그러려면 안정적인 지지를 명확하게 확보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자리가 15,150원 정도로 보고 있어요. 예, 자, 여기 라인 빨간색으로도 그어놨죠. 지금 거기를 두들기고 있는 중이에요. 두들기고 있는데 여기를 바로 올라가기는 쉽지는 않을 수도 있다. 어쨌든 여기에서 지지 테스트와 올라가서 요렇게 가는 부분들도 염두에 두고, 아니면 올라가서 지지 받고 올라가는 부분들도 염두에 두는 이런 케이스에 대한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고 보시라. 그 과정에서 현재 구간 기준에서 그러면 조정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지지는 어디를 위주로 봐야 되느냐 여부인데, 지지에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앞에 지금 요 라인 그어놓은 자리가 13,500원 정도 됩니다. 13,500원 정도 자리가 지금 현재 단기 평선들이 올라오고 있는 자리예요. 단기 평선들. 지금 9이평, 15이평, 22평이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단기평의 지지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면은 15,000원과 17,000원에 대한 공략 여부를 좀 더 긍정적으로 살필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가 깨지면 13,500원 자리 단기평이 깨지면 여기 올라오고 있는 52평에 대한 테스트까지도 염두에 둬야 된다. 여기 52평과 202평에 골든 크로스가 났죠. 골든 크로스가 난 부분에 대한 지지 테스트도 염두에 둔다. 지금 현재는 앞에 이런 52평과 202평 기준으로 보면 여기는 데드 크로스가 났고 여긴 골든 크로스가 났고, 현재의 움직임은 여기 데드 크로스가 난 자리에 대한 공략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를 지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서 안정적인 지지를 유지를 해야지 추가 상승을 볼 수 있고, 여기가 깨지면 올라오고 있는 52평 그리고 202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염두에 둬야 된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적인 부분들도 얘기를 드렸으니까 앱토스에서의 현재 구간에서의 지지 여부, 단기평의 지지 여부와 그리고 15,000원대 회복 여부, 그 부분을 위주로 살피시면 될 것 같다. 정리를 하면요, 지지의 관점은 일봉 차트, 9MA, 15MA, 20MA, 지속 지지 여부를 보는 거고, 가격적인 부분은 13,500원 정도, 요 정도, 요 종가 지지 여부, 지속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략 관점에서는 자, 지진 저기가 깨지면 아래로 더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저기가 지금 현재 52평, 202평 데크 자리이기도 하니까. 자, 그 다음에 공략 여부는 여기 15,000, 15,150원, 여기 요것과 17,000원 요 공략 여부를 돌파, 종가 돌파 여부를 살피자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앱토스에 대한 부분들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지금은 저항대를 공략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박스권 움직임에서 위로 올라가는지 아래로 내려가는지 그 기준 값들은 기준 체크 포인트까지 다 알려드렸으니까 요 위주로 좀 살피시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앱토스는 여기까지 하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